아침 출근길에 저희가 김포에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 7시가 아직 안 된 시간인데 지금 슬슬 줄을 서가고 있고요. 그리고 저 끝에 보이는 게 지금 지하철역을 짓고 있는 공사 현장입니다. 운양역이라고 하는데 내년으로 개통이 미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민들이 굉장히 많이 불편을 겪고 있고 지금 화가 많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도 미뤄지고 미뤄져서 11월까지 온 걸로 알고 있는데 더 미뤄진 건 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네, 저희는 이제 7시 12분에 강남역으로 가는 M6427 버스를 탔습니다. 앉아있는 석은 다 만석이고요. 그래서 서 있는 사람들이 한 10명 정도 있습니다. 네, 원래 서서 가는 건 안 되는데 지금 출퇴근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다 서서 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아침이라 좀 쌩쌩 달릴 줄 알았는데 거의 지금 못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좀 많이 막히는 것 같습니다. 네, 시속 한 10, 20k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좀 다리가 아프고 멀미가 날 것 같아가지고 앉으니까 멀미는 좀 괜찮아지긴 했는데 좀 보기에 흉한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되긴 해요. 지금 이제 저희가 출발한 지는 1시간 10분 정도 지났고, 네, 현재 위치는 국회의사당을 지나서 노량진역을 가고 있습니다.
이마에 땀난 건가요?
네, 제가 원래 땀이 별로 안 나는 편이고 찜질방 가서도 잘 안 나는데 지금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네, 그래서 옷도 벗고 팔도 걷었습니다. 네, 이제 저희는 출발 1시간 반이 지난 지금 8시 47분에 겨우 고속터미널역에 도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7시 12분에 버스를 타서 지금 시간은 9시 1분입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하루만 했는데도 멀미가 나고 다리가 아프고 난리가 났는데 매일 하시면서 또 오자마자 바로 회사로 들어가서 출근을 해야 하는 분들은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고, 시민들을 제가 만나봤는데 그 개통되기만을 기다려왔다는 시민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공지도 제대로 못 받았다고 조금 화를 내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마무리 어떻게 하죠? 아, 네, 안녕히 계세요.